안녕하세요. 리테라에듀입니다. 자, 오늘은 2024학년도 경기대 정시전형 입시 결과에 대해서, 자, 여기 정시전형 입시 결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수시전형 입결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이제 정시 입결을 좀 살펴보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경기대, 2024학년도 경기대 입시 결과를 이제 총체적으로 좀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대에서 지금 공개한 정시 전형 입결도 수시 입결하고 마찬가지로 굉장히 상세한 데이터들을 다양하게 공개를 했습니다. 다양하게 공개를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수시 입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시 입결 설명을 드리면서 그 상세한 데이터를 이제 이 화면에 담기에는 이제 화면이 너무 작아서요. 여러분들이 잘 보시기에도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부분 편집을 해서 일부 내용만 이제 좀 보여드릴 거고, 그 부분 편집을 했다는 부분들은 주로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경기대에서 이제 공개했던 입결 데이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지원 인원에 대한 지원 인원이나 경쟁률에 대한 데이터, 그리고 뭐 충원 인원에 대한 데이터, 그리고 뭐 최초 합격자, 그 다음에 최종 합격자, 최종 등록자까지 아주 상세한 데이터를 공개하고 있는데, 그 부분들 이제 다 공개, 저희는 이제 화면에 다 담을 수 없어서 최초 합격자하고 최종 합격자에 대한 데이터는 좀 생략을 하고, 경기대 정시에 최종적으로 등록한 수험생들에 관련된 데이터, 즉 최종 등록자 데이터만 집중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좀 참고해서 살펴보시고, 보다 상세한 데이터를 더 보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네이버 블로그 리테라에듀 블로그에 들어오셔서 제가 이 관련된 동영상과 기본 자료들을 좀 업로드를 해 놓을 거니까 거기서 이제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먼저 좀 양해 말씀을 드리고, 이제 지금부터 정시 전형 입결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정시 모집 전형 결과에 대한 부분을 한번 좀 살펴볼 건데, 이제 그 수능에서 뭐 일반 학생 전형 이외에도 뭐 이제 농어촌 학생이라든지 뭐 이런 전형들이 좀 있긴 한데요. 그 전형들을 다 살펴보기에 앞서서 그냥 저희는 일반 학생 전형, 그러니까 그냥 뭐 지원 자격 제한 요건도 없는 그냥 일반 학생 전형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좀 데이터를 보기 좀 좋은 게, 이제 뭐 이거는 학교들마다 데이터를 공개하는 방식이나 뭐 그 내용들이 조금 다르긴 한데, 뭐 어떤 학교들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영어, 그러니까 수능 국어, 수능 수학, 수능 영어, 뭐 수능 탐구에서 이제 합격자들의 각각의 백분위나 표준 점수를 공개하는 대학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이제 통틀어서 평균치를 이제 공개하는 대학도 있는데, 참고적으로 이제 경기대학교는 기본적으로 이제 국수영탐 평균치, 그러니까 4개 영역을 종합을 해서 그 평균치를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공개를 했고, 자, 제가 앞서 잠깐 말씀드린 대로 최초 합격자, 최종 합격자, 최종 등록자 3개의 데이터가 있는데, 저희는 네, 화면에 그 화면이 이제 너무 작아서 여기 최종 등록자 점수들을 기준점으로 해서 지금부터 데이터를 좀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좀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 보시는 데 있어서 이제 몇 가지 좀 필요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여기 이제 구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제 모집 시기를 얘기합니다. 모집 시기를 좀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가군인지 나군인지 다군인지 이제 그 모집 시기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모집 인원 이제 최초와 그 다음에 최종이 나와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이 부분의 수치가 다르면 요건 이제 수시에서 충원되지 못해서 이월된 인원이 반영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문헌정보학과 같은 경우 원래 최초 공지된 인원은 12명이었으나 최종 모집 인원이 14명이 됐다는 거는 수시에서 선발하지 못한 이월 인원이 발생을 했다는 거죠. 수도권에 있는 대학들은 이월이 발생하긴 하는데 그렇게 이월 규모가 아주 크진 않거든요, 보통. 그래서 여기도 이제 보면 뭐 글로벌 어문학부 같은 경우도 51명에서 54명으로 이월 인원이 뭐 3명 정도가 이제 발생을 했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경쟁률은 여기 최종 인원 대비해서 경쟁률이 이제 살펴볼 수 있다. 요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작년 같은 경우 이제 특히나 수능이 이제 많이 어려웠던 때였기 때문에 뭐 경쟁률도 경쟁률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경쟁률에서는 그렇게 큰 편차가 아마 많이 발생하지는 않았을 거거든요. 다만 이제 백분위의 변동폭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그 부분을 좀 살펴보시는데 좀 더 초점을 맞추시면 좀 좋지 않을까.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이제 뭐 예비 번호도 이제 나와 있고, 이제 뭐 최종 등록자 몇 명이 이제 등록을 했는지, 그러니까 20명 모집을 했는데 뭐 19명밖에 등록을 안 했으니까 또 한 명이 또 이제 내년 이제 올해로 이제 이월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예비 번호 이제 예비 번호 몇 퍼센트 몇 번까지가 이제 네 이제 등록이 됐는지, 그리고 등록률, 네, 그 다음에 충원율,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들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등록률이 지금 100%라는 거는 전원 다 모집을 했다는 겁니다. 그죠? 네, 이렇게 23명 다 모집을 해서 최종 등록자가 23명이다. 이런 건 뭐 100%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 92% 같은 경우는 등록이 다 안 됐다. 그러니까 모집 인원이 13명이었는데 12명이 됐으니까, 최종 등록자가 12명이 됐으니까 한 명을 모집하지 못했다. 네, 그렇게 일단 뭐 이 데이터들을 좀 해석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제 데이터에 대한 설명은 뭐 그 정도로 좀 말씀드리고, 뭐 데이터 이제 보실 줄 아는 분들은 이 데이터들이 이제 뭘 의미하는지 그 부분들을 아실 테니까 그렇게 좀 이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데이터가 경기대학교 이제 데이터가 이제 보기 좋은 거는 가장 마지막에 들어온 학생들의 성적도 일단 공개가 됐다는 점. 그래서 우리는 역시 평균치하고 100% 컷을 중심으로 해서 네, 일단 그 자료들을 한번 좀 중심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성적이 도대체 어떻게 반영됐을까 이제 좀 궁금할 수도 있죠. 궁금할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좀 간단하게만 네, 좀 말씀을 드리자면 2025학년도는 조금 바뀔 수도 있어요. 바뀔 수도 있어서 네, 그냥 요렇게만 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수능이 이제 어떻게 반영되냐면 예를 들어서 인문, 그리고 경영과 같은 뭐 상경 계열 있죠. 그리고 자연. 뭐 그냥 표준화해서 그냥 요 정도만 그냥 잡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국어는 반영 비중이 얼마고, 수학 반영 비중은 얼마고, 영어 반영 비중은 얼마고, 탐구 반영 비중은 얼마냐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좀 보시면 보통 인문 같은 경우에 국어 반영 비중이 매우 높아요. 40입니다. 40이고 그 다음에 수학이 30, 영어 20, 탐구 10 이렇게 이제 비중이 좀 이제 설정이 돼 있고요. 상경 같은 경우는 30하고 수학이 40, 그 다음에 여기 영어하고 탐구 비중은 동일합니다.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 반영 비중이 25, 수학 반영 비중이 40, 그리고 영어 20, 탐구 15인데 보통 이제 그 응시 과목에 제한이 없거든요. 사실 이제 정시에서 응시 과목에 수능 지정 과목이 이제 따로 존재하진 않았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 탐구에서 과탐을 응시를 하면 백분위 점수의 15%를 가산점을 줬었습니다. 가산점을 줬었는데 요 가산점이 2025학년도에는 폐지가 돼요. 2025학년도에는 폐지가 된다라고 하는 점들을 참고 삼아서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산점이 폐지가 됐으니까 탐구 영역만큼은 정말 이제 자유롭게 선택을 하셔도 된다. 그러니까 자연계열 뭐 지원하는 수험생들도 이제 뭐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평균 백분위를 이제 한번 좀 살펴보면, 대략 이제 그 선이, 보통 이제 그, 뭐 아시겠지만, 1등급 같은 경우는 이제 백분위, 1등급 이제 백분위가 한 96, 그죠? 상위 4%니까. 그 다음에 2등급이 89, 11%까지니까 3등급이 23%까지니까 77 정도. 요 정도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딱 여기까지만 지금 써드린 이유가 3등급 밑으로 내려가면은 사실 이제 합격을 장담짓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거의 이제 여기 모집 단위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평균점 자체가 지금 보시면 거의 79에서 80 정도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죠? 네. 그런 부분들을 한번 좀 감안을 하셔서 살펴보셔야 된다. 그러니까 마지막 문 닫고 들어온 성적들 여기 75도 있는데 꼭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여기선 가급적이면 그냥 평균치를 조금 보시고, 네. 내년에, 아, 내년이 아니라 올해죠. 네, 이제 원서 접수하는 게 2025학년도니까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정시에 지원하시는 수험생들은 여기 평균점을 기본 이제 값으로 생각을 해서 네, 지원 여부를 판단하시는 게 좋다라고 하는 거를 좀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국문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평균점이 지금 한 얼마냐? 지금 80.484, 그 다음에 100% 컷이 79.6이었는데 평균치 자체는 지금 이제 전년도하고 비교했을 때 뭐 매우 매우 큰 차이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전년도에 한 79.9 정도는 나왔거든요. 79.9. 그 다음에 100% 컷이 국문 같은 경우가 한 78.5 정도. 5 정도였으니까 오히려 이제 뭐 최저점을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오히려 조금 더 높아졌다 라고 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나머지 학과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거의 대부분 다 비슷한 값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보여주고 있고, 이 중에서 이제 조금 우리가 이제 관심이 있는 이제 선호도가 좀 높은 이런 공공안전학부 같은 경우, 그죠? 수시에서도 상당히 입결이 좀 높았었는데 여기서도 지금 82.664 그리고 최저점이 지금 80.300 요 정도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년도 같은 경우, 그러니까 2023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얼마 정도가 나왔었냐면 당시에는 한 83.9 정도, 그러니까 거의 84에 가까웠죠. 83.9 정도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이 한 80.5니까 이건 뭐 비슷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예체능은 일단 좀 빼고 갈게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상당히 이제 좀 점수가 여전히 이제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를 좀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머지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지금 80이 이제 대체로 좀 넘고, 그 다음에 이제 선호도가 높은 여기 컴퓨터 공학 쪽 관련된 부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작년 같은 경우 이제 뭐 컴퓨터 공학 전공이 지금 81.5, 그 다음에 최저점이 지금 74.79인데 여긴 좀 편차가 좀 크게 나타났었죠. 편차가 좀 크게 나타났었는데 이 편차는 사실 이전 연도하고 비교하면 조금 많이 크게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전 연도에는 85 정도 백분위 평균점이, 그리고 컴퓨터 공학 이제 최저점 자체가 한 83 정도까지였었는데 네, 이때에 비하면은 네, 상대적으로 좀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도 평균점이 지금 83.193 정도 나와 있는데, 뭐 요거는 인공지능의 이전 연도 평균점 한 82 정도, 백분위 82 정도였고, 최저점 자체가 당시에 한 얼마 정도 나왔었, 최저점이 한 82 정도였네요. 최저점이 82였고, 평균점이 82가 아니라 대략 한 84 정도 나왔었네요. 84 정도. 네. 그러니까 여기도 역시 최저점은 오히려 조금 떨어진 그런 결과치가 좀 나왔었습니다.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이전 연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84, 여기가 84 정도. 네, 그러니까 얼추 비슷했고, 그 다음에 최저점이 지금 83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내년 데이터, 이제 올해 2025학년도 이제 좀 데이터를 보시는 데 있어서, 어쨌든 지금 이제 컴퓨터 공학이나 지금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점수가 지금 마지막 문 닫고 들어온 점수대가 이제 이전 연도하고 비교해 봤을 때 편차가 좀 상대적으로 좀 크게 나타났거든요. 그러니까 또 이러한 결과치들 때문에 올해 또 무턱대고 그냥 막 지원을 하는 경향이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매우 공격적으로 지원하는 경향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이러한 현상이 반복되리라는 그런 것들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잘 고민하신 다음에 좀 지원 여부를 판단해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거의 대부분 다 지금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이제 평균점 80이 다 넘었어요. 80이 다 넘었고, 이건 전년도에도 실제로 그렇게 나타났었습니다. 그렇게 나타났었으니까 그런 부분들 한번 좀 잘 판단해서 지원 여부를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를 좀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전자공학이라든지 신소재 화학공학이라든지 여기 지금 보면 편차가 좀 크게 나타났거든요. 그러니까 편차가 크다는 거는 평균점하고 마지막에 이제 들어온 100% 컷하고 점수 차이가 좀 클 수 있다라는 건데, 이 두 개의 학부 같은 경우, 그러니까 신소재랑 지금 전자공학 같은 경우 이전하고 이제 조금 비교를 해보면 이전 연도 같은 경우가 전자공학 같은 경우가 대략 평균점이 한 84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평균점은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 이제 문 닫고 들어온 경우가 한 81 정도였는데 그때보다는 조금 하락했던 것 같고, 네, 여기도 이제 에너지 관련된 부분들도 평균점이 83, 뭐 비슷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 닫고 들어온 경우가 또 80, 한 여기도 한 1 정도 됐었는데 그때에 비하면 조금 하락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편차가 큰 학부들 같은 경우는 조금 주의해서 좀 쓰셔야 된다, 지원하셔야 된다 라고 하는 거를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호텔 외식 경영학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도 편차가 한 1.9 정도, 그러니까 한 2.0 정도 차이는 있었거든요. 근데 이전 연도 평균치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여기 82, 얼추 비슷했고, 마지막 문 닫고 들어온 경우가 한 80 정도가 됐었는데, 그때보다는 좀 소폭 하락했죠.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뭐 정시 지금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좀 선호도가 높다라고 하는 입결일 평균이 보통 이제 좀 높다라고 판단되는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작년에 불수능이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안전하게 좀 지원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좀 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하향 지원의 경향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히려 이제 이 컴퓨터공학이나 이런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공격적으로 한번 지원해보겠다라고 하는 수험생들이 의외로 합격의 결과를 안고 갈 수 있는 그런 결과치도 좀 나왔던 것 같은 그런 이제 해가 되지 않았나. 네, 그렇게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요 정도 백분위는 이제 관심 있는 학과들 백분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쭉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능 백분위 그 성적 분포도 역시 이제 그 자료를 공개를 했는데, 네, 상대적으로 이제 자료를 잘 공개를 해 주었죠. 공개를 해 주어서, 이렇게 쭉 한번 이제 뭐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 뭐 이제 합격자하고 불합격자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쭉 나와 있으니까 자료들을 한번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원자들의 수능 분포 범위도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쭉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합격자들의 최종 이제 백분위 성적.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조금 우리한테 정시에서 좀 중요한 데이터라고 보는 게, 대략 이제 백분위 기준선이 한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합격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신다면, 대략 지금 여기, 지금 요쪽에 지금 좀 많이 몰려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요 성적대, 그러니까 요 성적대 이제 뭐 넘어가는 경우는 그렇게 뭐 흔히 많이 존재하지는 않는데, 네, 대략 보면 한 백분위 한 79 이상을 이제 있었던, 그러니까 75에서 79 정도 사이에 이제 그 합격생들이 상당히 많았었다라고 하는 게 이제 뭐 통계적으로도 대체적으로 좀 보이는 그런 결과라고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가 이제 좀 좋은 데이터였던 것 같고, 그러니까 뭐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또 수시하고는 약간 다른 게, 정시 같은 경우는 어차피 뭐 그렇죠. 아주 그냥 뭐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수능 점수별로 그냥 줄을 세워서 어차피 이제 합격자들, 불합격자들을 이제 걸러내는 그런 전형이기 때문에, 네, 뭐 어쩔 수 없이 뭐 이런 결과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조금 이해해 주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거를 잠깐 말씀드린다는 게 이제 좀 깜빡했는데, 네, 뭐지? 여기 이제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체육학과나 이런 그 학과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경우는 이제 실기가 이제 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실기에 관련된 부분들도 좀 감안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실기를 보는 이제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기억하기로 이제 국어나 수학 둘 중에 한 과목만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국어나 수학 둘 중에 잘 본 거 하나인데 보통 이제 뭐 국어 쪽을 반영할 확률이 높죠. 그래서 이쪽 반영 비율 중에 한 50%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영어가 한 30%, 그리고 탐구가 20% 비중이 되기 때문에, 네, 이제 액면가 그대로 이제 환산하는 것보다는 이 가중치에 이제 덧붙여서 환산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염두에 두고, 네, 입시 결과 자료를 좀 활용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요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뭐 요 정도까지 해서, 네, 이제 좀 자료를 살펴보는데 좀 초점을 맞춰봤고요. 어쨌든 뭐 정시까지는 아직 뭐 시간적인 여유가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어쨌든 뭐 수도권에 있는 대학들 성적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좀 많이 높은 편이고, 또 이 경기대학교 같은 경우 이제 저희 이제 리테라에듀 학원이 있는 여기 이제 또 수원 지역에 또 있는 학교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조금 사실 관심은 좀 많습니다. 관심이 많은 학교인데, 아무튼 이제 뭐 경기대 지원해서 이제 경기대 합격을 꼭 바라는 우리 이제 수험생들 모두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저희 리테라에듀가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아직까지 시간 많이 남아있으니까 잘 마무리 하시고요. 네, 꼭 좋은 성과들을 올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